이번 영상에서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은 판매량 높은 인기 제품들을 준비해봤습니다. 구매 욕구가 조금이라도 생기는 제품으로 구성하였으니 쇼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첫 구매 고객을 위한 웰컴 혜택가도 준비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추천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인기 제품 추천 베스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상 위든 유리창 앞이든 이 제품은 필요한 곳에 척 붙어서 휴대폰을 고정해주는 진공 흡입 스탠드입니다. 한 손으로 버튼만 살짝 눌러주면 강력한 진공 흡입이 작동하고 다시 버튼 한 번으로 간편하게 떼어낼 수 있어 매번 번거롭게 조정할 필요 없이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특히 내장된 기계식 버튼 방식은 힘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쉽게 고정되기 때문에 카페, 사무실, 심지어 욕실 같은 공간에서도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석과 진공 흡입이 동시에 작동하는 양면 구조라서 철제 표면에 닿았을 때는 강한 자기력까지 더해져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고정됩니다. 내부에는 엔 오십이 등급의 자석이 스무 개나 배치되어 있어서 단순한 거치용 이상으로 다양한 각도로 폰을 고정해도 중심을 잘 잡아줍니다. 가볍고 작아 휴대도 편하고 어디든 평평한 곳이라면 설치가 가능해 영상 시청, 화상통화, 요리 중 레시피 보기 등 일상 속 다양한 장면에서 손을 자유롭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촬영 분위기를 제대로 살리고 싶을 때 이 제품 하나면 연출이 훨씬 쉬워집니다. 무겁고 번거로운 장비 대신 가볍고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의 연기 기계로 언제 어디서든 빠르게 연기를 뿜어낼 수 있습니다. 버튼 하나면 짙은 안개부터 드라이 아이스 느낌의 연기, 가볍게 퍼지는 스팀 효과까지 원하는 분위기를 곧바로 만들어낼 수 있어서 영상 촬영뿐 아니라 제품 사진, 소셜 콘텐츠 촬영에도 잘 어울립니다. 리모컨은 최대 십 미터 거리에서도 작동돼 혼자 촬영하는 상황에서도 무리 없이 활용할 수 있고 사전 설정된 모드 덕분에 복잡한 조작 없이 빠르게 전환되기 때문에 현장에서의 효율도 높습니다. 내부에는 스마트 온도 센서가 탑재돼 과열이나 건식 연소를 막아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손에 잘 잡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돼 있어 장시간 촬영에도 부담이 덜합니다. 전용 케이스까지 포함돼 있어서 야외 촬영 시에도 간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전거를 타다 보면 갑작스런 타이어 공기 빠짐은 생각보다 자주 마주치는 상황입니다. 이 제품은 그런 순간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설계된 미니 공기 펌프입니다. 알루미늄 합금 소재로 튼튼하면서도 무게가 삼십 그램밖에 되지 않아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고 작은 가방이나 자전거 프레임에 손쉽게 고정해둘 수 있습니다. 엠티비부터 로드 자전거까지 폭넓게 사용할 수 있어 따로 어댑터를 챙길 필요도 없습니다. 추운 날씨에서도 동결을 막아주는 스폰지 보호 슬리브가 있어 겨울철에도 손이 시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커투를 활용해 빠른 속도로 공기를 주입할 수 있기 때문에 장거리 라이딩 중에도 시간 낭비 없이 효율적인 펌핑이 가능합니다. 짧은 시간 안에 다시 라이딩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실용적인 장비입니다.
네 번째, 자전거를 오래 타다 보면 작은 정비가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이 제품은 그런 순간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구성된 다기능 렌치 도구 세트입니다. 중심이 되는 ratchet 렌치는 강철로 만들어져 강한 힘이 필요한 상황에서도 쉽게 휘지 않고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함께 들어있는 타이어 pry bar는 나일론에 유리 섬유를 더해 만든 구조라 내마모성이 뛰어나며 타이어를 분리할 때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빠른 릴리즈 방식의 확장 로드는 손이 잘 닿지 않는 부분까지 정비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실제로 자전거를 자주 손보는 사람들에게 유용한 기능입니다. 양방향으로 작동하는 렌치와 다양한 교체 비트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라이딩 중 예상치 못한 상황에도 당황하지 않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컴팩트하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자전거 가방이나 허리팩에 넣어두고 다니기에도 적합한 도구입니다. 다섯 번째, 여름철 오토바이 탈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손의 답답함과 더위입니다. 이 제품은 그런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 통기성 좋은 소재와 손가락 통풍구까지 갖춘 구조로 제작되어 라이딩 중에도 손이 덥지 않고 쾌적하게 유지됩니다. 또 터치 스크린 기능이 적용돼 있어 장갑을 벗지 않고도 내비게이션이나 음악 조작이 가능하다는 점도 실제 주행 중에 굉장히 유용하게 작용합니다. 무엇보다 주행 중 손을 지키는 보호 기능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 장갑은 손등 너클 부분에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보호 구조가 들어가 있어 만약의 상황에서도 손을 최대한 안전하게 지켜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손목은 벨크로 타입으로 조절이 가능해 손 크기에 상관없이 단단하게 고정할 수 있어 남녀 모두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스타일은 물론 기능까지 고려한 여름 시즌용 바이크 장갑으로 충분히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입니다. 여섯 번째, 실내에서 빨래 말릴 공간이 마땅치 않을 때, 특히 침실이나 거실 한 켠이 빨래 건조 공간이 될 수밖에 없을 때 제품이 꽤 유용하게 쓰입니다. 삼각대 구조로 안정감 있게 서 있고 회전이 가능해 여러 방향으로 옷을 펼쳐 말릴 수 있다는 점이 꽤 실용적입니다. 덕분에 옷감끼리 겹쳐서 마르지 않는 일이 줄어들고 빨래 마르는 속도도 확실히 다릅니다. 무엇보다 접이식이라 사용하지 않을 때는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고 보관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특히 작은 발코니나 원룸처럼 공간 활용이 중요한 곳에서는 이 기능이 굉장히 유용하게 다가옵니다. 무게도 부담스럽지 않아 이리저리 옮기기에도 좋고 옷 이외에 수건이나 얇은 이불까지 넉넉하게 넣을 수 있어 일상적인 빨래량에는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내든 베란다든 활용도 높은 실속형 빨래 건조대입니다. 일곱 번째, 이 제품은 데스크탑에서 모니터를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치대입니다. 십칠 인치부터 삼십사 인치까지 다양한 크기의 모니터를 안정적으로 지탱할 수 있는 이 가스 용수철 시스템은 풀모션을 지원해 모니터의 각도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할 때나 게임을 할 때 편안한 자세로 화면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 제품은 또한 다양한 브랜드의 모니터와 호환됩니다. 다양한 컴퓨터 모니터와 호환되어 여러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설치가 어려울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 설치 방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판매자가 설치 비디오를 제공해 주기 때문에 걱정 없이 설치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를 거치할 때 필요한 공간 절약에도 탁월합니다. 책상 위에 많은 공간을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작업 공간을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면의 높이나 각도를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어 목과 눈의 피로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사용하는 데스크탑 환경에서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하나의 허브로 충전과 포트 확장을 동시에 해결하고 싶다면 이 제품이 꽤 실용적입니다. 맥세이프 방식으로 아이폰을 최대 십오 와트까지 고속 무선 충전할 수 있어서 케이블 없이도 빠르게 전원을 채울 수 있습니다. 노트북과 연결하면 피디 백 와트 입력이 가능하고 그중 육십오 와트를 태블릿이나 다른 기기로 전달하면서도 아이폰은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으니 여러 장치를 동시에 쓰는 상황에 적합합니다. 무선 충전뿐 아니라 에스엠에이 포트를 통한 포케이 육십 헤르츠 영상 출력도 지원돼서 작은 화면 대신 대형 모니터나 티비에 연결해 생생한 화질로 작업하거나 영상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A와 C 포트는 각각 십 기가 속도를 제공해서 영상 편집용 대용량 파일도 빠르게 옮길 수 있습니다. 에스디와 티에프 카드 리더기가 따로 있어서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을 바로 불러오는데도 유용합니다. 무엇보다 책상 위 공간을 깔끔하게 유지하면서 기능은 풍부하다는 점에서 다양한 디바이스를 함께 쓰는 환경에 제법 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제품 구매 방법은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두었으니 관심 있는 상품의 링크를 선택해서 해당 페이지로 이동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더 좋은 제품 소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직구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